아유, 또 병원체네요. 그쵸? 질병과 병원체. 자, 무좀. 병원체는 독립적으로 물질 대사를 하겠죠, 당연히. 자, 무좀의 병원체가 일단 뭐니? 무좀은 곰팡이. 곰팡이는 다세포 진핵생물이지? 독감. 독감은 병원체 바이러스. 자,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얘는 누구니? 유전병. 그치? 유전병은 비감염성 질병이죠. 자, 그럼 보기를 가봅시다. 기억. 무좀의 병원체는 세균이다. 아니라고. 무좀의 병원체는 곰팡이라고. 병원체는 살아있는 숙주세포 안에서만 증식할 수 있다는 가에 해당한다. 바이러스니까 맞는 설명이죠. 디귿. 유전자 돌연변이에 의한 질병 중에는 동그라미 A가 있다. 유전자 돌연변이의 대표적인 예였지, 유전병. 그래서 얘는 니은 디귿으로 읽으면 되는 거야. 됐니?